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블루 프로토콜 현지화 오픈 테스트가 있었죠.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저 역시도 한섭을 했었죠. 잠깐 했었는데 유튜브에 남아있으니까. 개선된 버전으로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었고, 일섭 런칭 기준 개선된 버전으로 해갖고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좀 충격적인 내용도 좀 있고 그런데 짧게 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는 일본 런칭 버전 6월 버전이죠. 에서 개선된 한섭 전혀 아니었습니다. 일단 조목조목 따져볼 건데, 자, 8월 밸런스 부분 개선된 거 가져왔습니다. 예시로 이지스 도발기 블로우비트가 도발 못머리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정작 tooltip만 개선된 버전이었습니다. 다른 직업도 비슷했을 것 같아요. 뭐 헤비 스매셔 럭버디라든지 spellcaster의 블리자드라든지 그런 것들 아마 비슷했을 것 같아요. tooltip만 가져왔을 것 같아. 그래서 정작 밸런스는 개선된 버전이 아니었다. tooltip만 개선된 거였고, 자, 탈것한 상태에서 채집하기 안 됩니다. 1섭은 8월에 패치해준 거기 때문에 밸런스도 8월에 패치해줬는데 같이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누락이 됐고요. 자유탐색은 당연히 런칭 기준 두 개뿐입니다. 보로움 유적과 거룡의 발톱 자국. 원래 두 개였으니까 이것도 뭐 당연히 맞는 거고, 문제 혹시나 변경점이 있나 해가지고 확인해봤는데 예, 그대로였고요. 번역 문제는 좀 있어 보입니다. 너무 직역했거나 몬스터 이름 띄어쓰기, 노련한 뭐였더라? 뭐 고블린? 그런 것들. 아무튼 멧돼지도 있었네요. 아무튼 띄어쓰기 <laughs> 개인적으로 좀 불편하긴 한데 요거는 이제 오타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Sunrise Charge, 이거는 일본에서도 이제 영문 표현해둔 건데 해돋이 돌격, 돌격이었는지 돌진이었는지 다시 보기 보면 알 것 같은데, 아무튼 로 차지한 거는, 아니 번역한 거는, 이거는 진짜 방송하면서 진짜 겁나 크게 많이 웃었던 것 같은데, 굳이 일본에서 영문 표현하는 걸 한국어화 시킬 필요가 있었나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뭔가 판타지 게임이잖아. 판타지 아니메풍 게임인데 뭐 영어식 표현 쓴다고 솔직히 뭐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이거를 <laughs> 해야 됐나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나 로스트아크랑 비교하자면은 로스트아크는 너무 그러니까 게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로스트아크뿐만 아니라 너무 그 영문 표현을 많이 썼다! 막 뭐 가디언, 수호자로 해도 되는 걸 뭐 가디언이라고 했네, 뭐네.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일본에서 번역을 해야 돼, 그거니까 굳이 뭐 일본에서도 영어로 저거 한 거를 해야 되나 싶은데, 아마 블리자드의 fireball, 화염구 같은 선례가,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그때 당시에 저도 이제 라이브 저거 겪었던 사람인데, 처음에 나왔을 때 화염구가 막, 아, 무슨 화염구냐, fireball이 좀 더 뭔가 간지나는데, 했는데 또 막상 이제 화염구나 뭐 이런 건 저런 번역이 있으니까 뭐 선례가 있었죠. 근데 글쎄요, 이거는 너무 무리수로밖에 안 보입니다. 해돋이는 진짜 내 살다 살다가 스킬 이름에 해돋이 들어가는 건 처음 들어봐. 아무튼 좀 무리수로밖에 안 보이고요. 스타레이라는 유저로서 제발 번역업체가 라에스만 아니었으면 뵀는데 살짝 냄새가 납니다. 뭐 이거 fireball도 여담으로 뭐 이거 fireball도 뭐 라에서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그거 초창기 번역 멤버가 그대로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제 여기서 좀 핵심적인 내용이 있는데 지갑 화폐 중에 1섬에는 없는 BP cash가 있습니다. 네, 아마 현지화의 핵심이 아닐까 싶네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캡처를 해뒀는데, 네, 일본에는 없는 화폐입니다. 일본에는 루노, 이건 꽤 인게임 돈, 그 다음에 무료 로즈오브, 유료 로즈오브, 그 다음에 BP 포인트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BP cash라고 있어요. BP cash가 일단은 제가 이거를 봤을 때는 아마 현지화를 안 하면은, BM을 현지화 안 하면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창렬 이미지에다가 막 이제 좀 레카들이 물겠죠? 막 이거 뭐 개창렬 게임이다 어쩌다 하면서. 그래서 아마 그거의 핵심 저거 아닐까, 로컬의 핵심 BM 핵심 그거 아닐까 싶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글섭 런칭 아마존 버전은 아닙니다. 이게 좀 검열 얘기가 나왔었죠. 검열 되네 안 되네 했었는데 S체형 삭제 및 검열. 요건 S체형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뭐 로리 체형. 전 솔직히 뭐 <laughs> 별로 관심 없지만 아무튼 뭐 예, 당이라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쨌든 저거고. 자, 이제 여기서 좀 얘기하고 싶은 게 한국어 더빙 고정은 왜 굳이 없는 걸 만들어 달라는 것도 아닌데 본 서버인 일본 서버가 있고요. 좋은 선례인 원신만 보더라도 추가 다운로드를 통해, 그러니까 한국어 버전으로 하되 이제 더빙 음성은 뭐 일본어 아니면은 뭐 중국어 뭐 영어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없는 게 아니잖아요. 없는 게 아닌데 음성팩을 적용할 수 있는 선택권을 줬는데 왜 블루 프로토콜은 강제로 해둬가지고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지. 그럼 이러면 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국인이니까 한국어, 이게 소위 말하는 그 꼰대 틀딱입니다. 젊다고요? 젊은 꼰대네요. 아무튼 왜 강제로 해둬가지고 긁어 부스럼을 만드나. 선택권이라는 이걸 줄 수도 있는데 정식 버전에서는 유저가 따로 파일 변조로 바꿔야 하는 강제가 아니라 선택할 권한을 주길 바랍니다. 예. 결론은 이번 현지화 베타 테스트는 1섭 런칭 기준 클라이언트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개선된 게 아닌, 개선된 거는 tooltip 하나뿐입니다. BM은 철저히 숨겼고요. 가차 확률 등. 근데 이거는 가차 확률은 아마 바꿔서 나오겠죠. 설마 뭐 일본 안 바꿔서 나오면은 불탈 게 뻔히 보입니다. 아니 1섭 때는 뭐 이렇게 했는데요. 소비자가 바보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BM은 그래도 여기에 이제 BP캣이라는 이게 이제 독이 될 수도 있고 저 뭐가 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약간 좀 마일리지 같은 개념일 것 같아요. BP 포인트라는 마일리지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좀 그거는 좀 매우 가차가 맵거나 뭐 BM이 맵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이제 아마 신경 쓴 것 같은데 이거는 나와봐야 할 것 같고, 어차피 테스트니까 대충 개선되지 않은 1섭 런칭을 가져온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결국 정식 오픈해서 바뀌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면 이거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한섭 후기 영상이었고요. 다음은 이제 리뷰 글 영상들을 좀 제가 몇 개 봤는데 그거에 대한 반박 영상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